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노인이 행복한 세상을 추구하는 전북실버방송의 서양숙입니다. 의학기술이 아무리 많이 발달하였다 해도요, 아직까지 여러 가지 질병에 대한 위험 인자들은 우리 인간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2018년 2월에 우리나라에서는 호스피스 완화 의료 및 임종 단계에 있는 연명 의료 결정에 관한 법률이 제정됐습니다. 이 법을 근거로 연명의료 결정 제도가 시행됐는데요. 먼저 이 제도에 대해서 얼마나 홍보가 됐는지 물어봤습니다. 선생님, 저기 사전연명의향서 알고 계세요? 네.
네, 들어보기는 했는데요. 자세한 내용은 몰라요.
알고 계세요? 그냥 알고 계세요? 예.
예, 잘 알고 있습니다.
하실 의향은 있으세요?
알고 있어서 저는 한 4년 전에 등록했고요. 저희 친정 어머니나 언니들한테도 권유해서 잘 등록했습니다.
그렇군요.
네.
네, 그럼 소비자교육중앙회 전북지부의 박선희 회장을 만나서요, 이 사전연명의료의향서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자, 우선 사전연명의료의향서라는 게 무엇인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2018년도 2월부터 시행하게 되었는데
네네.
19세 이상의 건강한 국민이면 누구나 다 작성할 수 있습니다.
네. 신청을 하거나 또 이렇게 등록이라고 하죠?
네.
어떻게 하는 겁니까?
사전연명의료 의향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보건복지부로부터 상담과 등록을 할 수 있는 기관으로 저희들을 단체에 전화를 주시면 저희들이 집으로 아니면 계시는 곳으로 직접 방문을 해서 상담을 해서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 네. 네. 그럼 끝으로 이제 이 사전연명의료 의향서 이 제도에 대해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요.
네, 지금 노인 요양원이나 노인 병원을 가보시면 정말 지옥이 따로 없구나라는 걸 저는 느낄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러기 전에 젊었을 때, 내가 건강할 때, 또 의식이 또렷할 때, 내 마지막 가는 길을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반드시 건강할 때 꼭 써뒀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지금 막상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어르신들, 노인들만 주로 쓰는데 젊은 사람들이나 이런 청소년들도 한 번쯤은 그런 의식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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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누구나 편안한 노후와 또 존엄한 죽음을 바라는 게 사실입니다. 저도 오늘 이 사전연명의료 의향서에 대해서 정말 많이 알게 됐고요. 또 이 방송이 끝나면 신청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여러 가지 자세한 사항은 소비자교육중앙회 전북지부 전화 063-272-4430번, 272국에 4430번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전북실버방송이었습니다.